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명언입니다. No one is dumb who is curious. The people who don't ask questions remain clueless throughout their lives. 호기심을 가진 어느 누구도 바보가 아니다. 질문하지 않는 사람들은 평생 무지한 채로 남는다. 자, 먼저 이 문장, 제일 첫 문장의 주어 동사를 찾아보겠습니다. 주어는요, 바로 no one입니다. 사실은 이 no one이라는 단어를 정확하게 번역할 수 있는 한국어 단어는 없죠. 이제 왜냐하면 생각해 보시면 no one 이 말을 그대로 하면은 아무도 아닌 자 <laughs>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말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뒤에 나오는 말을 마저 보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자, 동사는 바로 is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이다 또는 어디 어디에 있다가 되겠죠? 그 뒤에 나오는 단어를 보니까 오, 여러분 요 단어 많이 보셨나요? 이 dumb, dumb이라는 단어는 약간 어리석은 또는 뭐 말 못하는 이런 의미를 갖는데 여기서 좀 어리석은이라는 의미로 쓰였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또 명사로 쓰이면 그냥 우리가 멍청이, 뭐 바보 이렇게 사람을 부를 때 그런 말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뭐 앞에 a나 뭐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형용사로 그냥 어리석은이란 말로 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No one is dumb. 그러면 그 누구도 dumb하지 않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요. 그래서 누구도 바보가 아니다. 누구도 바보가 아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그 뒤에 who가 나옵니다. 잠깐만. 그러면 지금 앞에 나와 있는 이거를 다시 한번 어떠한 사람 이렇게 지금 꾸며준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who 뒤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볼게요. Who 뒤에는요, is란 비동사와 curious라는 뭔가 호기심 있는, 호기심 강한 이런 형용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who부터 curious까지를 굳이 이제 한번 해석을 해보면 뭐라고 하면은 가장 좀 괜찮냐면요, 호기심이 있는 그 누군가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앞에 어떤 사람이 나온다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호기심이 있는 그런 앞쪽에 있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거를 연결을 해보면 no one is dumb. 그 누구도 멍청하지 아니하다 해놓고 뒤에다가 이제 who를 붙였어요. 그러면 이 who는요, 앞에 나온 뭐 no one 정도를 가리킨다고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who is curious? 호기심이 있는, 호기심을 가진, 그쵸? 그러한 어느 누구도 dumb 하지 아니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전체를 해보면 호기심을 가진 어느 누구도 바보가 아니다. 즉 호기심이 있는 자는 그 누구도 바보는 아니다. 그렇죠? 한국어로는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뒤에 바로 이어지는 문장을 볼게요. The people, 자, 사람들이라고 나오죠.
그 다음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who가 나오고 그 뒤에 don't ask, do not ask questions, 질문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일까요? Ask questions라고 하면 질문을 던지다, 질문을 하다 이런 말인데 do not ask questions라고 하시면 질문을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요, who do not ask questions라고 하시면 질문을 하지 않는 어떤 어떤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the people과 연결을 해보면 질문을 하지 않는 사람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요. 지금 동사가 얘가 나와 있습니다. Remain이라는 단어는요, 그냥 남아있다 이런 말입니다. 남아있다. 근데 보통 어떻게 쓰이냐면 뒤에 무슨 형용사 같은 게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이러이러한 상태로 남아있다. 지금 이런 말이 되거든요. 그러면 앞에 있는 the people who don't ask questions와 합쳐보면 이렇게 됩니다. 질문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clueless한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이런 말이죠. clueless란 말은요, 이 clue란 단어가 보통 단서 뭐 이런 뜻이에요. 근데 less가 붙으면 보통은 뭐뭐가 없단 얘기죠. 그래서 단서나 그런 게 없는 이런 말인데 쉽게 말해서 뭘 좀 모르는 이런 말입니다. 그렇죠? 뭘 알려면 이것저것 단서가 될 만한 걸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냥 뭐 애가 좀 뭘 좀 몰라요. 그러면 clueless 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무지한 정도의 어감이에요. 그럼 무지한 상태로 남습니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뒤에 throughout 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throughout은요, 뭐뭐에 걸쳐서 정도의 의미를 갖는 그런 전치사입니다. 그러면 뭐뭐에 걸쳐서, 그 뭐뭐에 걸쳐서니까 그 뒤에 나오는 단어를 볼게요. 뒤에 나오는 단어는 their lives입니다. 그들의 삶들. 자, 그럼 이 그들의 삶들에서 이 그들은 앞에 나온 the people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이 throughout their lives 이 말은 사실 이런 뜻이죠. 그들 평생에 걸쳐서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러면 the people부터 해서 마지막에 lives까지 한번 이어볼게요. The people who don't ask questions, 질문을 하지 않는 자들은 remain clueless, 무지한 상태로 남습니다. Throughout their lives. 그들의 삶 내내 이런 말입니다. 즉 평생 이런 말이죠. 자, 그래서 호기심을 가진 어느 누구도 바보가 아니다. 이 말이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네요. 즉 호기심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일단 남들보다는 훨씬 더 낫다. 일단 이 전제로 출발을 하고 그 뒤에 그것과 대비되는 걸로 질문을 안 하면 결국 평생 무지한 상태로 남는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왜 호기심 가진 사람이 바보가 아닌지를 강화해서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말을 하신 분이 누구신지 찾아보니까 닐 디그레이스 타이슨이라는 분인데 이분이요. 아마 여러분 그 천문학자 중에 칼 세이건이라는 되게 유명하신 분이 있어요. 코스모스라는 그 책을 쓰셨죠. 이분의 후계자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행성협회 회원이시기도 하고요. 아마 이런 물리학이나 뭐 이런 거를 다루시는 분들, 천문학이나 이런 분들은 늘 되게 당연해 보이는 것에 질문을 하는 것이 그 역할이죠. 그래서 아마 이런 식으로 그 의문을 품고 호기심을 갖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하고 그렇게 질문을 하지 않으면 평생 아무것도 깨우칠 수 없다라는 그런 취지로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앞으로 많은 일에 대해서 당연해 보여도 꼭 호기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자, 그럼 다음 명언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